어머니, 시 하은혜, 낭송 김지원. 그간의 이야기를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언제부터인가 어머니와 나는 역할이 바뀌어버렸다. 분명 나는 어머니의 딸인데 어느 사이 어머니의 엄마가 되어 굽어진 세월을 되짚고 있었다. 내 울음이 커가는 만큼 작아져가던 어머니의 주름진 웃음. 되짚어보아도 먹먹해지는 기억 앞에 어머니를 가만히 불러본다. 어머니, 부디 그 나라에서는 더 행복하세요.